고부라는 얘기만 나오면 사실은 뭐 모든 사람도 긴장하겠지만 특히나 이제 그 중간에 있는 어떤 남편의 입장에서도 너무나 긴장이 되는 그런
네.
맞아요.
주제거든요.
두 여자 사이에서 묘한 기류가 흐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항상 남자들은 느끼거든요.
음.
맞아요.
그런 상황이 올 때마다 정말 식은땀이 줄줄 나요, 진짜. 막 등골이 오싹해지고.
어려우시죠?
어려워요.
네. 사실 여기 지금 현실 부부도
네.
네네.
계시고, 예, 우리는 부부 관계가 어떠신 것 같으세요?
저는 사실 어머니랑 근데 되게 좋거든요, 관계가. 뭐랄까, 선을 잘 지키는 것 같은 느낌?
네. 아우, 좋네요.
어머님도 좀 편하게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하네요.
전 되게 편하거든요.
오상진 씨가 좀 이거는.
저는 여기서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볼 때는 침묵이 금이다라는 말이 이럴 때
맞아요. 이럴 때 쓰는 거죠, 네.
근데 맞아요.
적용된 말인 것 같아요. 네.
남편 역할도 중요하긴 해요. 근데 사실은 저희 남편이 역할을 좀 잘하고 있는 것 같긴 해요.
예.
아,
역시.
예, 저희 남편은 전달하거나 전하거나 하지 않고, 그리고 저희 어머님 같은 경우는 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저희 남편이랑 다이렉트로 다 통화하고, 그리고 저한테 잘 넘어오지 않아요.
오.
예,
그러니까,
오.
예.
맞아.
그 중간 역할이 좀 진짜 저도 중요한 것 같아요.
수영 씨 말처럼.
그러니까 아다르고 어다르잖아요.
네, 네.
그렇지.
이렇게 말이 이렇게 왔을 때 이거를 잘 순화해서 전달하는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에요.
이게 잘못 전해서 더 열받을 수가 있어요.
맞아요.
그렇죠.
예.
그래서 저는 판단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.
네.